하소서 노래도 있잖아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아멘.
성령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러니까 성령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 가시고 우리에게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가 성령의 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들으면 거기에 수지가 있어. 수지가 맞아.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해방하고 모욕하고 모독하면은 성령님의 음성을 못 들어요. 그러니까 음성을 못 들으면은 좋은 결과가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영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 보십시오. 이제 12장에 이어서 헤롯이 죽었습니다. 헤롯이 죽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23절에 보면 12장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여기서 말하는 사자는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뭘 말하는 거예요? 어? 주의 사자, 천사를 말하는 것이죠.
천사.
여러분, 어흥하는 라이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 천사를 말하는 거예요. 주의 천사가 영이잖아요. 그 헤롯에게 병을, 죽을 병. 여러분 뭐예요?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 바이러스, 세균. 어? 세균에 감염이 돼서 여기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벌레 속에 세균이 들어가서 여러분 잘못, 우리 이거 뭡니까? 옛날에도 보면은 무슨 장티푸스 있죠? 모기. 어? 모기 잘못 물려도 죽습니다. 그죠? 아프리카라는 이름 참 많아요. 열대지방에 특별히. 예? 벌레에게 물려서 여러분 죽이는 거 누가 죽을 줄 알았습니까? 생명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아멘.
지금 살아있는 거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내 생명 여러분 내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다투고 싸우고 승질나서 사람을 패고 죽이는데 그 사람 여러분 영영토록 지옥 불 속에 들어갑니다. 아멘.
아멘.
구더기도 죽지 않는 곳에서 영벌을 받습니다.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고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영벌에 다 처하게 된다 이거예요. 짐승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지금 여러분 가면 갈수록 사람의 탈을 쓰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이 헤롯이 그랬어.
그래서 벌레에게 여러분 먹혀 바이러스로 죽게 되는 거예요. 코로나19 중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재앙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여러분 회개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요즘에 보십시오. 지금도 여러분 어디에 서초에 강남의 술집에서 밤새도록 여러분 문 잠가 놓고 경찰들이 오면 어떻게인가. 이번에 봤더니 지난주에 비밀의 방이 있더라고요. 지난주에는 여러분 옥상으로 숨었다가 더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이 보고 신고를 했어. 그게 뭐야? 하나님이 보고 계시지. 그러더니 이번에 며칠 전에는 봤더니요, 어디 유흥주점에서 어디를 숨었느냐? 벽을 여니까 문이 열리게. 아무리 봐도 안 나와. 사람이 어디 있는지. 예? 직원이랑 거기 있는 사람들은 지들끼리 모여서 술 먹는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다른 테이블에는 빈 벽만 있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디 갔나? 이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이 벽을 밀었더니 벽이 밀어지는 거야. 그 속에 사람이 30여 명이 있었대. 30여 명. 30여 명. 그런데 그거를 동영상을 찍은 걸 보니까 뭐래냐. 경찰이 뭐라냐면 꼼짝마, <laughs> 꼼짝마 그러더라고. 꼼짝마. 움직이지 말고 꼼짝마 그러더라고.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꼼짝 말래. 예. 당신들을 감염병 위반으로 다 현장 수배, 현장범으로 체포한다 그러면서, 근데도 그렇게 여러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는 사람. 응? 응. 이 시대에 여러분 그래도 뭐예요? 나는 지옥 가겠다 이거예요. 아, 나는 괜찮아. 응? 지옥에 가도 이 땅에서 사우나 많이 다녀서 걱정 없어. 그 불보다 더 세. <laughs> 사우나 그 불가마보다 더 센 곳이야. 예? 거기도 여러분 100도는 안 넘어. 그죠? 100도는 안 넘어요. 40도에서 50도잖아. 아무리 높아도. 어? 그 이상 되면 화상 입어. 그렇잖아요? 어? 지옥은요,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곳이야. 불심판이라 해서 불심판. 어? 여러분 성경의 헤롯 왕이 이렇게 여러분 벌레에다 먹고 죽는 거, 잡혀 죽는 거 그냥 이야기로 보면 안 돼. 이게 진짜라는 걸 알아야 돼.
아멘.
어? 오늘 여러분 이제 13장에 보면은요, 그렇게 교회가 핍박을 하면서도 흥왕해 가고 23절 24절에 13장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거기에는 선지자들도 있습니다. 교사들도 있습니다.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여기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는 사람이 나와. 이거는 전해지는 바로는 배다른 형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영생을 얻은 사람이 됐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뭡니까? 그들이 주님 앞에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자기 몸을 깨끗하게 하고 죄악 속에 가지 않고 내가 거룩하게 살려고 작정하며 금식할 때에 2절에 나오죠. 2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님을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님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성령님이 말씀하셔. 성령님이 영이셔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여러분 교회의 사람들에게 따로 바울과 사울을 세우라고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해서 그들에게 보내요. 어디로? 복음의 자리로, 선교의 자리로 보내게 됩니다. 안수해서 친히 성령께서 안수하셔서 그들을 보내는 거야. 거기는 여러분 뭐예요? 죽음을 불사하는 자리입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자리예요. 그런데도 내가 죽어도 살리라. 나 이제 새 생명 얻은 몸이에요. 이제는 죽음도 두렵지 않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구원받은 거예요. 아, 이 죄인이 주님이 구원해 주셨으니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그와 같은 깨달은 자는 바로 그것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냐? 성령의 보내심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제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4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이스라엘 위에 안디옥 교회가 있고, 나중에 여러분 화면으로 좀 이렇게 지도 좀 띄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거기서 구브로라고 하는 섬으로 갑니다. 구브로는 여러분 바나바의 고향 땅입니다. 그곳에 갔어요. 바보라는 지역입니다. 여러분 바보가 아니에요. 그냥 바보라고 하는 그 이런 바보가 아니라 바보라고 하는 지역 이름이 바보야. 바보. 이름이. 여러분 5절에 봤더니 6절에 봤더니 바보로 갔더니 거기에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를 만납니다. 이 마술사라는 것은 여러분 뭐냐? 이게 무당입니다. 무당. 하나님 앞에 보냄받고 성령께서 하게 되면은 뭐를 치르느냐? 성령의 보내심을 받으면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영적 전쟁을 치러서 이 바예수라고 하는 이 무당을 싸워서 여러분 뭐냐면은 그를 물리치는 역사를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기를 갔더니요, 이제 뭐냐, 그쪽에 지역에 총독이 있습니다. 서기오라고 하는 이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이 함께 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한다고 7절에 나와 있어요. 그랬더니 그 전에 함께 했던 이 엘루마라고 하는 이 사람, 마술사 이름이 엘루마라고 합니다. 이 바예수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뭐냐면 엘루마라고 하는데 이것이 마술사, 무당이다라는 뜻이에요. 박수라고도 전에는 번역했어요. 박수무당 들어봤죠.
총독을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9절에 보십시오. 자, 우리 9절 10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니까 여러분 뭐예요? 성령의 보내심을 받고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성령의 보내심을 받는 거. 파송받아요. 파송받는 그곳에 뭐가 나오냐? 영적 전쟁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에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했어요. 그런데 여기 만나서 이 무당이, 이 엘루마라고 하는 이 바예수, 이 사람이 그 지역에서 여러분 큰 권세를 가졌던 사람이야. 거짓 선지자로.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과 함께 가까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로 예수님을 못 믿게 하는 거예요. 바로 이가 구원받아야 되는데 구원받지 못하게 하니까 바울이, 이 사도 바울이 여러분 뭐냐면은 그에게 성령이 충만해서 그를 보고 말합니다. 앞에다 대놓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 10절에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 44절에 그랬잖아요. 너희들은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거짓말쟁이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 똑같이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니까 마귀의 자식이라고 말해요. 마귀 새끼라는 거. 마귀 새끼. 자식은 새끼잖아. 마귀 새끼야. 어? 모든 의에 하나님은 정의로우시니까 의의 원수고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는 자야. 그러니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어? 보라, 이제 주님의 능력의 손이 네 위에 임해서 네가 이제 맹인이 될 것이다. 앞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랬더니요, 바로 즉시 그렇게 돼버렸어요. 즉시? 즉시. 이 바울과 바나바가 그거를 보고 하나님이 더욱더 담대해지는 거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내가 이 일은 성령에 보내신, 여러분 성령은 영이잖아요. 이 무당이 어떤 짓거리를 하냐고. 영적 대결이에요. 악행을 저지르는 거야. 텔레반과 같은 거야. 마귀 새끼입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은 영적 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영적 대결을 해서 거기서 여러분 승리하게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여러분 그가 이제 47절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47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45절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40절까지 시작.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48절 시작. 이방인들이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여러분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 성령의 보내심을 받고, 성령의 보내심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 충만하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게 되면요, 여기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거기가 뭐냐? <clears throat> 이방 나라에 가 있는 거잖아요. 어? 우리처럼 재외동포가 사는 곳에 옛날 따지면 만주, 여러분 이 중국 땅 그쪽으로 가고 일본 땅, 그러니까 일본 땅에 가깝겠네. 여기 바다니까 바다 건너 섬이거든요. 일본 땅에 갔다고 본다면, 어? 그곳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안 믿는 거야. 어? 유대인들이라, 특별히 유대인들은 알거든요, 하나님을. 그게 안 믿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는 거야. 안 받아들이는 거야. 응? 근데 예수님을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느냐면은, 어? 우리가 여러분 29절 한번 여러분 29절 30절 31절 한번 읽어봅시다. 자, 29절부터 33절까지 봅니다. 시작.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시라 하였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이게 구약 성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는데 그가 3일 만에 살아나셨다. 그리고 그가 승천하셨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우리가 증인이라 이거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다.
아멘.
그런데 이거를 이스라엘 여러분 아까 우리가 44절에 여기 본 것처럼 이들이 안 믿는 거예요. 시기가 가득하고 반박하고 45절에 비방하고 어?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너희들이 영생을 받기로 합당하지가 못하다. 응? 그래서 여기 47절에 보면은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리라 했더니 48절에 이방인들이 이 말을 듣고 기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요, 성령 충만해서 가는 곳곳마다 박해가 있습니다. 비방이 있습니다. 조롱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어요. 그러나 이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죠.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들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이 땅에 여러분 예수님의 모태신앙이 있습니다. 내가 교회에 다닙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받지 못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그 사람의 구원을 장담할 수가 없어요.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은 외국에 나가서 살지만 그들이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선민의식을 가졌다고. 그래서 이들은 구원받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나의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걸, 성령을 보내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지 못하니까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가버려요. 오늘 여러분 이 시대에도 교회 한 번 다녔다, 두 번 다녔다, 아니에요. 정말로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만이 여러분 구원받고 구더기도 죽지 않는 저 지옥에 가지 않고 여러분 행복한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과 감사가 있는 천국의 주인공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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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에 이제 핍박과 비난에도 비방에도 담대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성령 안에 있어야 돼요. 성령을 내가 모독하고 해방하고 성령이 내 안에서 동결되고 활동하지 않으면요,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요. 하나님 말씀 안 들려요. 또한 여러분 오늘 여러분 48절에 우리 읽은 것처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더라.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을 파송을 받으면 우리들이 그러니까 성령을 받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나 똑같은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은 성령의 음성을 못 들어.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저 우리 52절 한번 읽어봅시다. 자, 우리 49절 읽었죠? 49절부터 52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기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아멘.
이들을 박해하고 쫓아내. 예수님이 군대 귀신을 쫓아냈더니 그 지역 사람들이 제발 좀 가주라고. 똑같은 장면이에요. 여러분, 복음이 가는 곳에 사람들이 행복할 것 같죠? 사람들이 두 손 들고 쌍수 들고 환영할 것 같죠? 안 그래요. 세상은 악한 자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요. 복음이 가는 곳에 박해가 있고 별지랄이 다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지금 우리 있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예수 믿는 사람들 대접받고 목사라서 대접받고 장로라서 다 그거 부질없는 거예요. 그거 진짜 아니에요. 진짜 예수쟁이들은요, 복음 전해야 될 때 박해당합니다. 세상과 여러분 양다리 걸치는 거 아니에요. 이들이 보십시오. 선동해서 그 시내의 유력자들이, 권세 있는 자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내고 박해하고 쫓아내버려요. 그랬더니 제자들은 뭐냐? 그렇게 했음에도 기쁨이 넘쳐. 무슨 기쁨? 영적인 기쁨. 기쁨 속에 박해를 받으니까 뭐예요? 성령이 충만해요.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어디에 있느냐? 응? 베드로전서 4장 한번 찾아보세요. 베드로전서 4장에 12절, 13절, 14절, 381명 찾았습니까? 먼저 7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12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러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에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합니다. 아멘.
아멘.
박해가 있을 때 기뻐한다. 자, 그 다음에 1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아멘.
여러분 박해받고 쫓겨나는데 이게 기쁠 일입니까? 영적인 기쁨이죠. 근데 그 안에 성령이 임한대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계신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에요. 다시 여러분 본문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자, 이 말씀과 같은 맥락에 있는 곳이 앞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어딥니까? 사도행전에 보십시오. <clears throat> 5장에 39절 보십시오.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과 대놀까라니. 40절 이하의 시작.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를 불러들여 채찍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도 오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아멘.
예. 핍박을 받는데 합당한 자로 여기면서 뭐예요? 기뻐하더라. 기뻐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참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는 성령께서 말씀하신 데 귀를 기울이면 하나님이 우리를 파송시켜요. 가정으로 파송시킵니다. 직장으로 파송시킵니다. 학교로 파송이 됩니다. 일터로 파송이 됩니다. 해외로 파송이 됩니다. 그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은 어떤 전쟁을 치릅니까? 육적인 전쟁입니까? 혼적인 전쟁입니까?
영적.
영적인 전쟁을 치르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고 우리가 갈 때마다 여러분 악한 영이 물러가고 어둠의 영이 사라지고 모든 제약이 끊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해 나갈 때에 핍박과 비방이 오더라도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게 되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믿는 역사가 나와. 아, 저 사람이 믿을 줄 몰랐는데 저 사람이 구원받아. 그리고 여러분 세상에서는 핍박받고 박해받으면 이제 끝났구나, 이제 문 닫는구나 그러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자리를 털면서 가. 다른 데로 이동하면서 기쁨과 성령이 충만해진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못 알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 충만하면은 여러분 나 혼자만 잘 되고 내가 여러분 뭐 하나님의 인도 안 받아서 핍박받고 괴로움을도 이겨내지 못하고 있으면서도 착각하고 있지 않아요? 성령 충만하다고. 예? 우리 스스로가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복음의 자리로 여러분 고통의 자리로 멸시의 자리로 가는 것을 그게 아니라 좋은 자리만 찾으려고 하지 않느냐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 안 받았다고만 고백하지 않느냐고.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진짜 성령 충만하면 정말 낮은 자리로, 더 핍박의 자리로, 더 내놓는 자리로, 죽음의 자리로 불사하고 가는 자리라 이거예요. 교회 안에서 나 잘 됐습니다.
아멘.
나 합격됐습니다. 나 시험에 패스됐습니다. 이런 간증 없어져야 됩니다.
아멘.
진짜로. 내가 지금 어려웠습니다. 내가 지금 망했습니다. 내가 불치의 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주님이 함께함으로 나는 기뻐합니다.
아멘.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내가 예수님 믿으러 갔다 우리 주변에 배우자한테, 남편에게, 애들한테, 아내한테, 직장에서 고통을 당하지만 나는 생명을 얻은 자로서 복음의 길 가는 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아멘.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아멘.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쫓김을 당해도 그것이 슬픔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압박을 받고 압제를 받아도
아멘.
그거를 주님의 복음을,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여러분 눈물을 흘리며 그것을 딛고 일어나며 기쁨과 치욕의 자리, 성령의 충만한 자리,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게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삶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여러분 우리가 잘못 알고 있어요. 이 시대에 갈수록 주님 오실 날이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멘.
세계 곳곳에 재앙에 코로나19, 엄청난 홍수요, 엄청난 산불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쓰나미가 여러분 동남아를, 지진이 아이티를, 그리스에, 터키에, 아프리카의 내전이 끊이지 아니하고, 일본의 핵원전 누출 사건, 그죠? 일본에도 쓰나미 때문에 큰 고통당하지 않았습니까? 그잖아요. 여러분, 지금 세상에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만 삽니다.
아멘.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면 우리가 깨어서, 여기 금식하라는 뜻은요, 우리가 세상의 것을 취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세상의 것을 먹지 말고 세상 욕심을 갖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는 거야.
아멘. 아멘.
하나님을 온전히 금식하며 섬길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습니다.
아멘.
세상적인 욕심에 있는 기도하지 마세요. 영적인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세상을 구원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참된 교회를 찾고 있습니다. 진짜 생명을 구원할 교회를 찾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아닙니다. 버가모 교회가 아닙니다. 서머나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없는 것 같지만, 박해받는 것 같지만, 작은 교회 같지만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며 믿음을 지키는 그런 교회를 하나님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됩시다.
아멘.
우리가 그런 성전이 됩시다.
아멘.
이 시대에 어두워가는 세상에 우리들이 세상의 빛이 되도록 힘씁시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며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희들 아버지 세상의 사람의 음성을 듣고 세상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 어느 자리든 어둠을 밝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박해와 조롱과 비방이거리가 올지라도 하나님이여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며 승리하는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